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미녀입니다. 오늘은 소울라이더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s go. 여러분들 바위주먹이 새로 생긴 것 같아요. 우와 우와, 야, 우와, 바로 들어가는 거 싫어요? 오, 나 죽겠다. 뚜뚜뚜뚜. 와, 돌진! 거의 둠피스트인데? 둠피스트? 뚜아트. 아, 얘 못하잖아. 아, 역시 바위주먹. 따봉은 하는데? 여러분들 따봉 싫어요? 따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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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들 구독 눌러주시면은 따봉. <laughs> 네. 쯧! 쯧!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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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죽으라 해서 제가 죽었습니다. 어때요? 나이스. 이건 아니다. 솔직히 1분 컷 나. 여러분들, 파멸 주식회사 말렙! 말렙! 말렙. 로봇, 로봇. 로봇 말렙입니다. 말렙입니다. 말렙. 오호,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한 번 더 할 겁니다. 여러분들, 1-5 보스전에서 만나요. 뿡! 여러분들, 보스전에 왔습니다. 과연 보스는 누굴까? 아, 진짜. 화염구 얻었습니다. 화염구, 이거 돌. 그럼 meteor가 엄청 쏟아질 겁니다. 네, 그건 아니고요. 엄청은 아니네요. No. 어허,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솔직히. 자, meteor 써버리게. 어허, 이제 돌진하겠다. 역시 돌진이야. 오케이. 올려. 올려.
오케이. 와, 여러분들, 여러분! 아, 이건 무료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건 솔직히 어이없었잖아요. 어우, 짜증. 바로 들어가 버리기. 아, 이게 말이 돼? 방어도 1도. 여러분들, 그럼 2-3에서 만나요. 여러분들 1-3을 2-3을 왔습니다. 제가 피로 이 폭탄 석궁을 얻었습니다. Oh no. 살려줘, 살려줘. 잠깐만. 아니야, 나 아니야. 오케이. 야, 예. 메테오, 메가, 테, 테, 테. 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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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 권리적 안 걸렸습니다. 빠짜짜짜짜짜짜짜짜리두뚜따리두뚜따. 살려줘, 살려줘, 살, 살. P2야, P2야, 2, P2. 과연? 화염을 실화야? 화염 활에는 당연히 화염 구지. 구찌. 오케이. 체력, 체력! 나이스! 체력, 체력이면 6? 아마 6? 와, 맞췄다. 껴지나? 와. 완전 사기잖아. 와, 쌉사기. 이렇게 사기해야 되다니. 야. 메테오다, 이게 바로. 뭐야, 왜 메테오 안 떠? 여기서 계속 가만히 있기? 가만히 있기? 가만히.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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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야, 짜, 나이스. 냠냠, 쩝쩝. 그나마 안 좋은데, 이거? 이렇게. 뜨뜨뜨뜨. 쓰레기. 내가 왜 쓰는지 모르겠어. 어허. 오, 이제 6분이네. 배치가 좀. 메테오는 무슨 그냥 바로 돼버리기?
나는 검이라고 해서 계속 빨라져가지고 세는 줄 알았는데요. 이렇게 오케이, 여기서 딱 좋은 거 또 줘야지. 빨간색 뜨면 안 돼. 오, 쓰레기. 빨간색 뜨지 말라 했더니 그냥 이상한 걸 주네. 순간 메테오가 내가 쓰는 게 아니라 애들이 쓰는 줄 알았어. 몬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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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들이. 몬스터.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무슨 살려주는 뭐 살려주긴 무슨. <gasps> 와야야, 레이저가 제일 싫어. 난 레이저가 제일 싫어. 그러니 난 meteor만 계속 쓸 거야. 뚜뚜뚜뚜뚜뚜뚜 몇 분이야? 7분. 아하! 과연 여기서 뭐 좋지 않을까요? 딱 먹고 딱 딱. 레이저면 완전 센 거 아니야. 딱 따다다다. 보스전이긴 한데요. 7번 스켈레톤. 화염알을 빼고 검을 들어야겠다. 오케이, 됐어. 웡웡웡웡웡왕. 아, 뭔가 달려올 때가 제일 싫어. 보스. 따, 아, 따세. 계속 공격이. 공격, 공격하기, 공격하기, 공격하기. 공격! 여기서 아마 오, 살았어. 돌격 얘 좋나? 한번 써볼까? 쓰레기. 오, 아, 이렇게 쏘다가 빠. 그나마 쓰레기. 들어가. 아, 저런 거 다 안 먹고 왔다. 무기 발사 속도 증가. 뭐만은 딱딱. 아, 딱딱 딱딱. 다다다. 여러분들 2 3-3에서 만나요. 여러분들 일단 2-3은 오긴 했는데 근데 만화가 좀 없는데요. 그냥 2- 아니 3-3에 왔거든요. 그냥 3-4에서 만나기로 합시다. 좀만 기다려요. 여러분들 그냥 3-4에 왔고요. 자, 이제 시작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독이 걸리면 안 되고. 아, 이거 독 면역도 없어가지고. 어허, 쓰레기. 제가 먹었어, 씨. 제가 먹었어. 잘했어. 잘 먹었어. 오케이. 네, 이렇게 딱 싸주고, 이렇게 딱 싸주고. 난 지금 독에 걸렸고. 좋긴 한데 뭔가 쓰레기야. 슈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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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레기. 어허, 차라리. 짜, 나는 다 피한다. 오케이, 나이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북한 말 아닙니다. 와, 이제 3-5야. 3-3-5. 아, 3-5, 3-5. 오케이. 아하, 대용량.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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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오케이. 아니, 에너지 물약. 저건 나중에 먹자, 에너지 물약. 혹시 모르니까 나중에 먹어서, 아니, 나중에, 아니, 저거 나중에 냅두다가, 나중에 뭐 필요하면은 쓰면, 그때 딱 쓰면은, 뭐 딱, 그때 딱 좋을 것 같기도 한데. 오야, 아, 진짜. 딱 여기 에너지 물약 딱 깨지네. 어허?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짠! 여기를 일단 애들 죽이고. 아, 일단 돌진. 아, 6실화, 아, 5실화야?
아! 잠깐만! 아니! 와! 여러분들 광고 보고 올게요. 여러분들 보고 왔고요. 고대 창원문? 이미 얻었는데 뭔 소리야? 응? 잠깐만. 잠시만요. 응? 이미 있는데 왜? 어휴. 원래 있었어요, 저거. 아마 맨 처음에 봤을 때 있었을걸요? 말이 돼, 진짜. 뭐만 하면 3-5에서도. 아, 그거 빼고요. 어허, 진짜. 짜증나. 짜증나도 영상은 여기로 맞춰야 돼요. <laughs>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잠깐만요. 아, 잘못했다. 다시 하겠습니다. 리스트, 다시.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바이.